주연의 기회가 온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만큼 잘 해내고 싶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싶다는 욕심이 너무 강렬합니다.
되게 실제로 가까이서 이렇게 많은 오랜 시간 만져본 거는 처음이거든요.
아, 장기용 씨도 약간의 멍멍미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그런 어떤 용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웃는 것도 제가 실제로 웃을 때 그런 느낌의 미소도 나오고.
아, 저기요, 이렇게 할게요.
고슴도치랑 촬영하는 신이 있었어요.
아,
예.
네.
저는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자꾸 톡톡톡 한 건데 손가락을 한 약 35초 동안 이렇게 물고 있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35초 동안 이렇게 계속
어머머머머머. 어머.
약간 이렇게 있어가지고.
고슴도치까지 깨물어주고 싶게 만드는 아, 장기용이란 남자.
<laughs>
캐릭터 박모건이랑 굉장히 닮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나이에 비해서 되게 들뜨지 않고 조용조용하고 좀 차분한 타입이고요. 그리고 진짜 진짜 오빠미가 좀 있어요. 그렇게 리액션.
말해 뭐해.